안녕하세요. 기독교 교육방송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많은 은혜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음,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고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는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네, 오늘 음, 제목은, 주제는 하나님 일하는 자세입니다. 하나님 일하는 자세. 네, 네. 여기 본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내 생명조차 조금도 귀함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내 생명조차 바쳐서 한다 그 얘기죠. 예, 우리는 주 예수께로부터 받은 사명자입니다. 또 하나님의 일을 하는 마음 자세가 가장, 정신 자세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세가 중요하다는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하나님 일에는 마음이 바르면 보화가 나고 마음 자세가 틀리면 화가 온다고 했습니다. 잘못하면 재판에도 끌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성껏 마음을 심자라고 하고 싶습니다. 위선적인 것을 버리고, 항상 위선적인 것이 문제죠. 복음 증언할 선교 목표를 가지고서 일을 합시다. 평범한 사람은 소망이 있을 뿐이지만 위대한 인물에게는 언제나 목표가 뚜렷하고 목표 달성 방향을, 방안을 갖고 일을 했습니다. 그 목표를 위해 노력한 사람들만이 성공하는 것입니다.
삼 퍼센트의 사람들만이 목표를 설계하고 세우고 비전을 갖고 달성 방안을 갖고 일을 하고 미래의 즐거움을 위해서 일한다고 합니다. 우리도 삼 퍼센트에 해당되는 그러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사업의 일을 비전을 갖고 일하는 그 삼 퍼센트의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음, 한 달에 내가 몇 명을 전도를 할까, 선교를 할까, 또 대상자는 어느 지역으로 할까, 국내로 할까, 해외로 할까, 어느 나라로 할까, 또 어떤 방법으로 할까, 비용 충당은 어떻게 할까, 이런 걸 자세히 에, 계획을 세워서, 연초니까 계획을 세워서 어, 목표를 달성하려고 어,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은 좋은 결과가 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또 어, 두 번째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전도하라는 것입니다. 고난을. 환난, 고통을 감수하면서 사도 바울처럼 바울은 예루살렘이 로마 당국의 핍박을 받고 있음에도 고난과 핍박을 감수하고 예루살렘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본문 이십삼 절에 오직 성령께서 내게 증언을 하셨다고 했습니다. 결박과 환난이 온다고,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달려갔습니다. 네. 달려가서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어, 복음 증거하는 일을 하는 일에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목숨을 바쳐서 이루겠다고 본문에 이렇게 게재된 것입니다. 그리고 전도하는 데는 서로가 연대하고 협조하고 소통하며 교회 간도 서로 지원하면서 힘을 합하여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모금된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지원을 합니다. 이방교와 유대교가 하나라는 증거에 자금 지원을 한 것입니다. 고립되면 교회가 죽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 지금 세계 각국에 어려운 나라에 선교사들이 많이 나가 계십니다. 그들을 지원할 수 있는 대책, 교회 목사님들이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저는 큰 교회에서만 지원하는 줄 알았습니다. 큰 교회에서만 해외에 있는 나라들, 선교사들 나간 사람들을 지원하는 줄 알았는데 어떤 목사님은 예배를 드리다 말고 기도하시다 말고 기도 끝나자마자 돈이 한 푼도 없는데도 우리가 힘을 모아서 해외 선교합시다. 이렇게 해가지고 열두 명 정도, 열두 사도처럼 열두 명 정도 비행기표 갔다 오고 왕복 다 청해서 보름 동안 해외를 나갈 수 있도록 후원해준 그런 목사님도 봤습니다. 어, 여자 목사님입니다. 용기가 굉장하신 분입니다. 그래가지고 기도하면서 또 옷도 거두고 또 서로도 새 것으로 사가지고 후원해서 어, 필리핀 어, 나가서 어, 여러 고을 또 이십 개 이상의 교회를 전부 순방하면서 어, 선, 전도하고 선교하는 그러한 목사님도 있었습니다. 네, 작은 목사님들도 기도 중에 받아서 어디를 후원해야겠다 이렇게 느닷없이 후원하는 그런 장면도 봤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 일이 성사되지 않은 것이 아니고 적극적으로 성사가 돼서 큰 효과를 얻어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굉장히 선교에 큰 도움이 됐고 어, 지역 선포에 예수 그리스도 선포에 많은 일을 했습니다. 우리도 이처럼 음, 작은 교회라고 선교 못하는 교회로 생각하지 말고 기도 중에 열심히 예, 주님과 또 우리 성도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선교에 나섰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성령과 함께 예수를 모시고 일을 해야겠습니다. 심령의 매임을 받아 활동하라 그랬습니다. 성령에 매여서 어, 성령님 인도 가운데 이끄는 대로 어, 가야겠다. 예, 그래서 이십이 절에 보면 보라 나는 이제 성령에 매여서 예루살렘으로 간다 그랬어요. 우리도 성령에 매여서 어, 전도하는 일에 선교하는 일에 앞장서서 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주님께 기도하고 성령을 불러들여서 방언 기도하면 더 잘 오시죠. 성령께서. 음, 어떤 분은 예수님 생각만 해도 성령이 와서 온몸에 전율이 오고 전기 흐르는 것 같이 흘러서 어, 온몸에 성령이 오고 또 성령이 기름을 부음을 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주기도문 중에 어떤 사람은 사도신경만 해도 성령이 감화를 받아서 그 성령이 이끄는 대로 하루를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성령이 이끌려서 어, 일을 해야겠습니다. 또 모든 일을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혼자 하지 말고 뭐 일할 때 예수님 이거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했으면 어떻겠습니까? 또 하고 나서 예수님 오늘 이런 일을 했는데 예수님께서 어, 제 일이 잘 됐는지 평가해 주십시오. 그리고 기도를 또 해. 그럼 주님께서 오늘 잘했다.
이런 응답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기도를 해가면서 주님께 물어가면서 그날 그날 일을 해나가면서 계획에 의해서, 추진 계획에 의해서 목표를 달성하는데 늦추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일을 하시다 보면 원수가 나를 공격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그를 향해 그가 잘 되도록 기도하고 어, 그 사람이 나에게 붙인 하나님의 <laughs> 공판사라고 생각해서 나를 시험하는 그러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그 원수가 공격할 때도 그를 향해 잘 되도록 기도하면서 꾸준히 일을 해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뭐든지 나 혼자 결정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께 함께 결정하면서 하나님께 결정권을 드려서 내가 내 자리에 내주고 일을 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주신 사명 앞에 생명까지도 사도 바울처럼 온전히 주인에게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용기를 가지고 어, 믿음을 가지고 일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 그게 사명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응. 달려갈 길과 예수께 받은 사명, 하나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 그 사명, 나의 사명이 뭐냐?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다. 거기에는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간다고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우리의 주님이 주신 생명을 주님께 아낌없이 드리면서 용감하게 병사가 돼서 병사가 돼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생명의 주권을 하나님께 드리고 인생을 아름답게 주님께 맡겨가면서 이렇게 사도 바울처럼 또 어, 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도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자기 직업을 버리고 배를 버리고 그물을 버리고 무조건 따라서 가서 주님께 충성을 했습니다. 우리 또 네 번째는 우리 교회의 사명이 무엇인가 생각하면서 하나님 일을 해야겠다. 어, 세계 선교 복음의 확장을 가지고 일해야 하는 사람 교회가 좋습니다. 어려운 나라부터 우리나라가 하나님께 복을 받아서 세계 선교사가 미국 다음에 제일 많이 퍼져 있고 제일 많이 나가서 활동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런 나라답게 세계 복음의 확장을 그런 목표를 가지고 세계 선교를 나갔으면 좋겠고, 또 북한 선교도 어떤 목사님은 풍선을 날려서 풍선에다가 초코파이 이런 걸 막 실어가지고 북풍이 불 때 날려보내서 어, 북쪽에 있는 어린이들이 그걸 <laughs> 초코파이 먹게끔 이렇게 하는 목사님도 봤습니다. 에, 그렇게 하고 또 거기에 북풍 삐라에다가 자유대한의 좋은 소식도 또 예수님의 소식을 함께 날려서 전도하는 사람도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국가, 지역 이런 걸 초월해서 어, 어, 복음 활동을, 선교 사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선교 어, 사명에 불을 붙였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일하는 자세에 선교 사명에 불을 붙이자. 하나님의 불입니다. 그것은 불을 끄지 말고 어, 성령의 불, 특히 순교의 불이 타오를 수 있는 그런 용기를 가지고 일했으면 좋겠습니다. 에, 불을 끄면 죽습니다. 에. 우리가 오늘 하루하루 일과를 봐서라도 오늘 내가 어, 전도의 목표를 가지고 일한 것이 에, 결과가 있는가 없는가 이렇게 반성하는 시간을 갖고 어, 저녁 먹으면서 생각을 해보고, 아, 내가 오늘 한 것이 없구나 그러면 밤에 나가서 활동하기 어려우면 전화를 해도, 또 아니면 핸드폰으로 좋은 설교, 어, 목사님들 설교라도 어, 아는 분들한테, 지인들한테, 믿지 않는 분한테 보내서 그 설교를 보게 하고 찬양도 보게 하고 이렇게 해서 미디어 선교라도 한번 해야겠다 이렇게 목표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또 내가 내일은 누구랑 만나서 어떻게 전도를 해야겠다 이런 계획을 하루하루 꾸려가면서 차분하게 예수님과 함께 일해나가는 그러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도 이제 어, 세계 선교나 어, 전도를 위해서 선교단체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선교단체에 에, 자기와 함께 뜻이 같은 자를 열두 명 제자 모임을 만들자, 예수 제자 모임을 만들자 그래가지고 만들어서 어, 조를 짜서 계획을 세워서 일을 할 수 있고, 거기에 따른 우리가 해외 에, 이렇게 선교 어, 활동을 나갔을 때 자금을 후원해주는 단체를 하나 만들어보자. 그래서 돈 있는 이런 단체에서 자금 후원을 받을 수 있는 길도 어, 만들어보고, 또 의료 선교를 함께 나가서 같이 하려면 의사님들, 어, 어, 믿는 의사님들과 함께 이렇게 의료 선교 조직도 짜서 해외 선교를 나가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 어, 선교에 불을 더 붙이는 방법으로 한국에는 음, 주님께서 주신 성령의 불, 다음에 또 어, 한국에 에, 지혜를 주셔서 한국 성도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한국 국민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많은 기술을 가지고 있고 세계적으로 새로운 세계 신기술을 많이 한국 사람들을 위해서 개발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 개발한 것을 정부에서 지원하지 못하면 이 개발한 기술을 외국에 뺏깁니다. 일본에 뺏기고 중국에 뺏기고 미국에 뺏기고 이게 너무 아깝습니다. 우리는 어, 어떻게든지 에, 정부에서 이런 것도 지원해 줬으면 좋겠고 어, 어떻게든지 그 신기술을 개발해가지고 해외에 나가서 어, 현지에서 어, 선교하는데 그 신기술을 보급하면서 어, 또 거기에서 어, 재, 재력적인 힘도 가지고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즘 최근에 보면 태양열 에너지와 뭐 풍력 에너지를 겸해서 새로 만드는 신기술도 있고, 작은 소수력 발전소, 개울에 물이 쫄쫄 흐르는데도 수력 발전을 일으켜서 동네 전기를 일으키는 기술도 있고, 또 환경에 그, 어, 보면은 그 소각하는 이러한 그 어, 장애 요소들이 많습니다. 그 환경에 끓음 나고 뭐 이러는 굴뚝에 연기 나고 이런 거 싹 어, 하는데, 소각할 때, 에, 폐지 이런 거 소각할 때 첨단 기술로서 어, 소각에 에, 또 공해가 없는 소각을 만드는 그렇게 해서 어, 개발하는 것도 있고, 뭐 또 어, 생명공학에서도 신기술이 이 바이오로 해서 어, 어, 하는 것도 있고, 또 세포를 면역을 해서 암을 제어하는 그러한 어, 세포 배양 기술도 있고, 또 이런 것들, 또 엘이디의 새로운 신기술, 또 페인트를 만들었는데 배바닥에 발랐더니 칼로 긁어도 페인트가 벗겨지지 않은 페인트도 새로 나왔어요. 또 하수도 구멍을 이렇게 수리하는데 하수도 구멍이 빵꾸가 절대 안 나는 하수도, 어, 이런 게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한국에서 선교사들이 나갈 때 그런 기술 하나라도 가지고 나가서 그 나라에 보급하면서 그 나라의 어려운 데서 활용을 하면서 그걸 가지고 선교비도 만들어 가면서 선교를 한다면 더 좋은 활동이 되지 않는다. 그래가지고 그가 돈을 버는 그곳에다 선교, 어, 선교지를 만들어, 만들어가지고 선교 사무실을 만들어서 거기서 활동한다면 그 사람, 그 나라도 도움이 되고, 어, 선교하는데 선교 어, 지원 후원금이 될 수 있고 굉장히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 일하는 자세의 적극적인 자세, 사도 바울처럼 목숨마저도 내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순교의 정신으로 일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세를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끝나겠습니다. 지금 내 마음속에 벌어진 주님 생각, 지금 내 마음속에 벌어진 주님 두려워하지 말고 살아요. 주님은 능력 되시니 나의 소망 나의 기쁨 영원히 주님과 함께 찬양해요. 주님을 찬양해. 오로지 주님만 찬양해. 지금 내 마음속에 오로지 참된 평화, 지금 내 마음속에 오로지 주께 감사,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요. 주님은 구원이시니 나의 소망 나의 기쁨 영원히 주님과 함께 감사해요. 주님께 감사해. 오로지 주님께 감사해. 지금 내 마음속에 오로지 믿음 소망, 지금 내 마음속에 오로지 주님 사랑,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요. 주님은 살아계시니 나의 소망 나의 기쁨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사랑해요. 주님을 사랑해. 오로지 주님만 사랑해.